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칠월 십이일 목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은 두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요. 장 이제 조금 뒤에 마감되는데 오늘 에코프로비엠 상황 좀 보겠습니다. 별 문제는 없는데 사람 살짝 질리게 만들죠. 요것만 참으면 됩니다. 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잘 되길 바라시면 좋아요 한번 좀 눌러주세요. 아유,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야박하게 그러지 말고 좋아요 한번 눌러줍시다. 아, 뭐가 여러분들 힘드냐면은 지금 계속해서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오늘 머티, 에코프로머티 오전에 쫙 상승하잖아요. 지금 계속 이런 식이야. 또 쭉 내려. 오후에 또 싹 올려. 아우, 이게 조금 피곤한데 맞죠? 오늘 에코프로비엠도 볼까요? 지금 에코프로비엠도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 오전에 아, 또 오늘도 뭐 별거 없나 보다 하는데 잘 올라가고 이거 별 문제 없습니다. 오늘 이 퍼센트대씩 다 올라갔어요. 이거 아유, 이제 이제 뭐라 그러지? 나 이것만 에코프로비엠 여기만 지키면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그 다음 막 십이만 오천 원 막 여기에요. 이거 좀만 참아봐. 지금 제가 그랬잖아요. 이 박스권 횡보 자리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지루해. 근데 에코프로비엠은 십만 원 지켰잖아요. 이게 여기가 십만 원이야. 이게 됐어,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어. 이제 가는 거야. 이제 가, 가, 가. 이제 가면 돼. 어, 충분히 조정 들어왔고 충분히 모양 이쁘고, 자, 이거 뭐 가면 돼, 여러분들. 삼각 수렴 뭐 어쩌고 저쩌고 가게 돼 있어요. 어, 좀만 참아 보세요. 아니, 그 지금 뭐 이차전지는 나쁘지가 않고 조정 뭐 자연스러운 유기농 조정 들어왔고, 맞죠? 그리고 우리 에코방에서도 오늘 얘기했어요. 할 말이 없어. 자, 뭐라고 오늘 우리 브이아이피 주임들 들어와 계신 에코방에서, 자, 조정 시에는 받는 전략 계속된다고 어제도 얘기했었고, 오늘 시작 분위기 좋은데 항상 그렇듯 오전에 올리고 뺀지 정신없으니 어제 조정시 잡아보신 분들은 지켜보라고, 오늘 말씀드릴 게 없다고 지켜보면 된다고. 지켜봤더니 올라가잖아요. 별게 이게 별게 없는, 그러니까 별게 없는 게 좋은 거야. 뭐 지켜보면 올라가. 어차피 갈 거. 어차피 가요, 여러분들. <laughs> 안 믿기시죠, 여러분들? 어차피 갈 거. 여기만, 그러니까 조금만 참아, 여러분들. 지금 최악의 상황 면했거든요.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뭘로 봤냐면 이 일봉으로 이십일선이 깨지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다시 구만 원이야. 이 최악의 상황인데 십만 원을 지켜주고 지금 십만 이천칠백 원이기 때문에 이제 이 위쪽으로 갈 확률이 더 좀 더 높아졌어요. 음. 그리고 오늘 알에스아이 지표도 이 매수가 좀 들어왔고, 그래서 내일 좀 화끈하게 좀 올라줬으면 좋겠다. 진짜 장대 양봉 상한가 한번 보자. 원래 에코프로비엠 예전에 같으면 이거 뭐 다른 종목들 아주 그냥 찍소리 못하게 올리는데 어, 어디서 덤빕니까?
한번 올라가면 숨도 안 쉬고 그냥 며칠을 그냥, 아이고야, 지금 많이 죽었다. 그래도 성격 많이 죽었네 에코프로비엠. 근데 이제 봐봐, 이게 여러분들 잘 보면은 에코프로비엠 주봉이 이십일선이거든. 이거 뚫렸어 여러분. 이거 오늘 뚫리잖아. 주봉 이번 주 내일까지잖아요. 이거 위에서 마무리하면 그 다음 주 이 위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자, 이번 주 뭐 매매를 해봐야 돼요. 내일 또 떨어져? 그럼 사야 돼. 이제, 이제 저점이 안 올 수가 있다. 십만 원이 마지막 저점이 될 수 있다. 에코프로비엠 기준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더 할 말 없어요. 그리고 우리 많은 주주님들이 들어와 계신 이제 부라인, 여기 무료 텔레방, 여러분들 방송 보시는 분들 브이아이피 아닌 주주님도 많이 계시죠? 오늘 관심 종목이 요거였어요. 요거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에이직랜드, 태성, 인벤티지랩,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제약, 클로봇, 전진건설로. 여기에서 몇 개나 올랐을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되게 관심 종목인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태성이 좋았습니다. 반도체 태성. 얘는 조정 왔을 때 참 잘 올라가서 좋아하는 종목인데 오늘 한 칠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조정이 와서 삼 점 이삼 퍼센트네요. 음, 뭐 얘는 항상 조정을 잘 가는 얘 수익이고, 그 다음에 에이직랜드는 장기적으로 스윙으로 보고 있는 종목인데 얘는 그냥 보합. 계속 이, 이질, 아유, 저 여기, 여기 나오는데 계속 중요한 자리에서 횡보 중이에요. 어, 특별한 뭐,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늘 영 점 일육 그냥 보합이라고 보면 되죠. 뭐 빠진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반도체 요 종목에다가 제가 이제 그 인벤티지랩 조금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피보나치 영 점 오 구간에 온 것 같길래 알려드렸는데 얘 보합 중이네요. 뭐 나쁘진 않고. 그리고 오늘, 야, 오늘 에이치엘비가 땡긴다. 야, 일단 올랐으니까 얘기를 할게요. 에이치엘비 땡긴다고 급하게 드렸어. 이거 여기 조정 오는 거 탁 보고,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오만 원 드리자. 근데 오만 원 살짝 깬 다음에 지금까지 올라가고 있어. 오늘 한 삼 퍼센트 올랐지. 왜 이렇게 땡기나 모르겠어요. 에이치엘비가. 살짝 무서운 종목이긴 한데. 그래서 오늘 그 브이아이피 방에 드린 종목이 에이치엘비예요. 자, 이게, 아, 에이치엘비 왜 이렇게 땡기지? 제가 말씀드려. 아, 어쩌나 고민이에요. 갑자기 드렸어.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에. 그래서 오만 원에 들어가 보자. 아, 안 되겠다. 후회가 되느니 매수가 한번 드려볼게요. 큰 시드는 말고 마음 편하게 하자. 이런 마음으로. 또 어떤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로 또 떨어지면 무섭고 올라가면 또 상한가는 갈 수 있고, 그러니까 작은 시드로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근데 어찌됐건 삼 퍼센트 올랐다. 맞죠? 또 뭐, 뭔 종목 있었지? 뭐 아무튼 요런 종목들 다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 오늘 다 올라갔네요. 오늘 말씀드린 거는.
자, 그리고 뭐 어저께 드린 셀리드 계속해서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매수가 위에서 놀고 있고, 그린생명과학은 계속 횡보 중이고, 뭐 특별한 뭐 문제가 없어요. 오늘 이차전지도 괜찮고 아무 문제가 없다. 오늘은 어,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뭐 문제가 없는데 방송 여기까지 하죠 뭐. 어. 자, 여러분들 그 내일 오늘 뭐 핫했던 종목들, 음, 제, 제가 이, 아, 잠깐만, 요거 좀 더 말씀드릴까? 에이치엘비? 제 관심 종목입니다. 일단은, 자, 일단은 중요한 이십일선 넘었어요. 근데 이거 주고 싶더라고. 이거 여기 오늘 막히나 넘나 했는데 왠지 넘을 것 같았어. 넘었어. 이거 일단은 한숨 돌렸고, 자, 일단 바닥은 나온 것 같고, 여기만 잘 지켜주면은 충분히 위가 보인다. 좋은 소식이 있으면은 뭐 상한가도 노려볼 수 있고, 그래서 한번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관심 한번 가져보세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한번 어, 궁금하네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렇게 분석이 가능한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은 브이아이피 주님들은 뭐 사셨을 테니까, 아, 뭐 제 방송 보시는 브이아이피 아닌 주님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 종목 어, 수익이 이런 제약바이오주는 수익률이 커요. 여러분들 물론 손실도 클 수 있지만 지금 바닥권이니까 바닥권이니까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이다. 뭐 떨어지면은 뭐 손절 가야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해볼 수 있겠다. 어, 그렇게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고, 이차전지 뭐 괜찮았는데요. 뭐. 어, 그리고 뭐 제 부라인 텔레방 여기 들어오고 싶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 있어요. 입장 요청하시면 됩니다. 저 여러분들, 자, 내일 그 오늘 좋았던 종목들 뭐 소개시켜 드릴 종목들, 내일 봐야 될 종목들 또 라이브에서 많이 알려드리죠. 어, 내일 라이브에서 미국 증시 가지고 종목들 가지고 우리 주인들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